견우와 직녀는 칠월 칠석에 무엇을 통해 만나나요?
아이, 비둘기.
나는 멍청해.
야, 말을 해야지 카메라가 돌아가는데.
뭐 찍는 거야?
아니, 그러니까 뭐 앞으로의 포부,
몰라, 채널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.
그러니까 뭐라도 그냥 얘기를 해봐요.
뭐라도?
어, 뭐라도 어떻게 할 건지.
아니면 뭐 이 채널의 앞으로의 방향성. 이거를 좀 조심히 해야 되는 게, 이 순수함이 언뜻 잘못 비춰지면 불쾌함으로 보여질 수도 있기 때문에.
담을 수 있을려나?
오빠, 내가 불쾌해? 왜 그렇게 얘기해, 서운하게.
나는 그런 생각도 드는 게 사람들이 실제 모습을 알면은 주작 같을 것 같아서.
맞아.
오늘도 고독사 얘기했잖아요. 고독사가 문제다 했더니 선배님 뭐라고 했어? 나 지금 고독사라 그랬잖아.
나 외로워. 아니, 나 요새 외로워.
고독이란 말을 아는데 그 말을 잘 몰랐던 거지.
그지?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주작으로 알 수 있다니까?
사회적인 문제지.
문제까지는 아니야.
편집해야겠다. 안 되겠다. 얘 진짜 너무 멍청해서 안 되겠다. 그 뭐야, 우리 그때 방송 나왔을 때 우리나라 그 보물 일 호 어, 진돗개라고 했잖아.
너무 크게 웃는 거 아니야?
그럼 이 호는 풍산개구, 삼 호는 푸들.
어, 어, 사오 치와와
어.
근데 보물은 나는 내가 제일 귀해.
뭐, 뭐 왜?
<laughs> 내가 보물이야?
기본적인 건 아니지.
완전 기본적인 수도
뭐 한국, 한국 서울, 북한,
아이, 서울. 어?
북한 수도.
북한의 중심부에 있겠지.
아, 내가 볼 때 강을 끼고 있는 쪽에 있을 거야. 북한강.
북한강, 북한강?
아니, 아니, 북한의 지역 이름 하나. 야, 이거 너무 어렵다. 지역 이름 하나만 얘기해.
아니 그러면 힌트로 그 냉면, 냉면.
한 글자만 줘봐. 아, 냉, 냉면.
어.
응.
아, 함흥.
야, 이거 안 되겠다. 여기서 결혼 못해.
아, 왜 웃어?
그래도 한번 생각해봐요.
어, 약간 머릿속에 있는.
머릿속에서 어 북한 하면 북한? 어?
아, 평양?
어.
내가 평양냉면을 안 좋아해. 이게 익숙지가 않아.
그러면 워싱턴, 아 워싱 내가 정답을 말해버렸네.
근데 워싱턴 반대로 얘기야, 반대로.
어 워싱턴은 어느 나라의 수도예요?
어, 반대로 반대로.
분명히 노란 머리 쪽인데. <laughs> 맞지? 아니, 근데 나는 동남아까지밖에 안 가봤는데.
진짜 완전 쉬운 문제. 견우와 직녀는 칠월 칠석에 무엇을 통해 만나나요?
아이, 비둘기. <laughs> 아, 맞아. 이거 아니야? 아니야?
사람들이 실제 모습을 알면은 주작 같을 것 같아서.
오 뭐 뭐 얘기하잖아요. 칠월 칠석 오 뭐 뭐에서 만나자. 오 뭐 교.
어머, 귀여워. <laughs> 아니야? 아니야? 왜 웃어?
아, 근데 거기서 만날 수도 있지.
야, 그죠.
어, 우리나라는 화폐 단위가 원, 일본은?
N.
그럼 중국은?
치하오?
그냥 그냥 하고 싶은 말 하는 거지.
아니야?
그냥 하고 싶은 말.
그럼 백두산에 있는 호수 이름.
추노에 나와서 추노. 나 뭐뭐뭐야 이게.
아, 나! 천지호야! 천지호!
아! 호수라고? 아닌데 산정호수는 파주 쪽에 있는데?
아이.
아 뭐지?
세계에서 가장 큰 뱀.
스네이크. 뭐지? 아니야?
아, 스네이크는 그냥 뱀.
뱀을 영어로 하면은 스네이크라고 하는 거고.
아 그래?
아, 이거 할 때 아가 들어가. 아.
아?
아싸라비아.
아사라비아야? 뱀이? 제일 큰 뱀 이름이?
어, 어. 그럼 아싸라비아. 그 아마존에서 제일 큰 뱀 이름이 아싸라비아잖아.
비아를 빨리 해봐요. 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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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아.
아사비아.
아싸 아싸라비아 그 노래가 뱀이다 뱀이다 이게 원곡이잖아.
뱀 되잖아, 뱀 되잖아.
아 진짜?
음.
맞아?
음.
아사라비아?
너 빨리 도망가. 이거 안 돼. 이거 안 돼.
아니, 나는 오히려 역으로 생각해봤어. 안 되고 이, 이거 말고 회차성이 이십오 년은 그냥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아. <laughs> 퀴즈로만 가도 이십오 년 할 수 있어. 하루에, 하루에 한 시간씩.
세계에서 가장 큰 뱀, 아마존에 있는 뱀.
아사라비아. <laughs> 아사라비아 맞잖아. 아사라비아.
나는 멍청해.